종교를 빙자한 사기단체 신천지의 full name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이 full name에서 신천지는요, 예수교를 빼고 이만희교라고 넣어야 맞습니다. 그런데도 신천지는 예수교라는 이름을 넣고 고수하고 있죠. 때로 시위 장소를 제가 취재하다가 황당한 피켓을 본 적이 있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끼리 강제 개종이 웬 말이냐라는 피켓을 본 적도 있습니다. 신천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들의 피켓만 보고요, 어, 같은 예수교끼리, 같은 기독교끼리 싸우는구나, 뭐 한마디로 밥그릇 싸움 하는구나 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신천지가 예수교 운운하는 건 사람들을 기만하는 공작일 뿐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들이 예수교의 참 의미를 몰라서 하는 행동이라고 보이는데요. 만일 그들이 예수교의 참 의미를 모르는 것이라면 제대로 알려드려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기독교의 본질, 예수교의 본질이 뭔지 간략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예수교의 본질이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로, 예수교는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고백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을 볼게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신천지 측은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는 구절에서 반석을 사도 베드로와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 등으로 해석하면서요, 그리스도가 아닌 어떤 특정한 사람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해석해 나갑니다. 이만희 교주는 베드로는 사도들을 대표하는 입장에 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열두 사도 모두에게 주신 것임을 알아야 한다. 실제로 열두 사도 전원이 기독교회를 세우는 초석이 되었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전이라는 그가 쓴 책 백삼십육 페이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열두 사도 전원이 초석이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정리하자면요, 열두 사도와 그를 대표하는 베드로가 기독교의 초석이 되었다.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한을 사도들에게 나눠주셨다. 사도들은 예수님처럼 신구약의 말씀을 때에 따라 적절하게 꺼내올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받았다. 천국 열쇠를 받은 사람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가 이 땅에서 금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금하시고 이 땅에서 허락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지금까지 요약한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요, 신천지는 피조물에 초점을 맞추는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해 갑니다. 열두 사도와 베드로가 기독교의 초석이 되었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한을 사도들에게 나눠주셨고 천국 열쇠를 받았다는 것을 설명하다가 갑작스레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를 끼워 넣어서 그가 이 땅에서 천국의 열쇠를 가진 사람인 것처럼 한마디로 불법 유턴하는 식으로 비성경적 왜곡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해석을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만일 교회의 초석이 베드로나 열두 사도라는 특정 인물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베드로나 사도들이 죽는 순간 교회는 끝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초석이 무너졌는데 어떻게 교회가 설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초석, 반석은 베드로 같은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진실한 신앙 고백을 의미하는 겁니다. 교회는 그 위에 세워집니다. 참교회인가 아닌가의 여부는 이 고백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진실한 고백을 했기 때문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신다고 한 겁니다. 믿음의 총체요 본질로서 이 고백은 그리스도에 의해 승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예수님이 직접 승인했을 뿐만 아니라 이 고백을 한 사람과 앞으로 똑같은 믿음과 고백으로 살아갈 모든 교회에게 놀라운 특권을 부여한 약속이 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앞으로 백 년이 흐르고 천 년이 흐르고 그 후에도 이 세상이 존재한다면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그 사람은 지옥의 권세가 피해가게 될 겁니다. 신천지를 떠나면 불지옥이 아니고요. 이만희 교주를 떠나면 죽음이 아니고요. 오히려 그게 축복이 될 겁니다. 신천지 같은 사이비를 나왔다고 저주받을 일은 단 일도 없습니다. 둘째, 예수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교회의 초석이며 그를 믿고 따르는 이들이 천국의 열쇠를 쥐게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 말씀을 근거로요, 베드로의 적통을 계승하는 자들이 천국의 열쇠를 소유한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천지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 이어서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를 내세울 뿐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사람이, 요거 이만희 교주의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사람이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말씀, 말은 무슨 의미인가? 맨다는 것은 금지한다는 것을, 푼다는 것은 허락한다는 것을 뜻한다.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가 이 땅에서 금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금하시고 이 땅에서 허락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허락하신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사람과 천국 복음을 받은 그 목자라는 사람을 동일하게 보면서요, 특정 인물을 부각하고 특정 인물을 아주 부상시키는 그런 집중하는 방식의 성경 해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교회는 오직 한 반석, 오직 한 기초만이 존재한다고 이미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에는 교회가 단, 다양한 반석 위에 세워진다고 언급한 적이 없어요. 주 그리스도가 교회의 유일한 반석입니다. 만일 다른 반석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건 예수교가 아닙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라. 시편 백십오 편 팔 절 말씀입니다. 목석으로, 목석으로 만들어서 섬기는 것만 우상이 아니라요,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내려왔다고 하면서 그 사람을 믿고 따르면 그것도 우상이에요. 특정 대상, 특정 인물이 천국의 열쇠를 소유했다고 하면서요, 그 사람을 믿고 따르면 그게 우상숭배예요. 이 지금 이만희 교주 해석이 우상숭배를 정당화하는 해석입니다.
이 말씀을요, 따라서 천국 열쇠를 받은 사람이 이 시대에 누구냐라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게 아니고요. 천국 열쇠를 왜 받게 됐는가, 그리고 이 천국 열쇠를 주신 분이 누구인가, 그 누구에게 강조점을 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얻어진 축복으로서 천국의 열쇠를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를 믿는 사람들의 모든 죄를 완전히 속죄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개인적으로 속죄해야 될 죄가 더 이상 안 남아 있어요. 마찬가지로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새 창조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직 성취하지 않은 채로 남겨두신 것은 결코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장차 올 세상에서 누리기로 태초에 예정된 생명의 운명에 이르게 될 겁니다. 사명을 완전히 이루셨다는 의미에서 예수님을요, 성경에서는 마지막 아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온전히 의존함으로써요, 장차 올 세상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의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이루어집니다. 반복하지만 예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또 예수님의 영을 받았다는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대의 새주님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그를 믿고 따르면서 얻어지는 게 결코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의 천국의 열쇠도 그를 의존하고 그분께 매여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결코 결과되어질 수 없는 축복입니다. 따라서 어떤 특정 사람에게 천국의 열쇠가 있다면서요, 자신을 떠나면 천국을 누리지 못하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고요, 자신을 방해하면 성령 훼방하는 거라고 하면서 마치 전가의 보도를 휘두르듯이 천국의 열쇠를 주장하면서 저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를 참칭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은총을 아는 자가 아닙니다. 그를 따르는 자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참 그리스도가 아닌 거짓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상 숭배자일 뿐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천국 열쇠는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진정한 신앙 고백을 전제로 합니다. 천국 열쇠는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겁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내가, 여기 그리스도시죠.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라고 하십니다. 천국 열쇠를 주시는 권한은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지 베드로나 이만희 교주나 천국 복음을 받았다는 목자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 역사는요, 이 천국 복음을 받은 목자라는 특정인에게 이 천국 열쇠가 있다라고 생각할 때 얼마나 참담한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교회 역사는 보여줍니다. 교회 역사뿐만이 아니라요, 이만희 교주 자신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실 때 그리 마옵소서라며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요, 주저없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면서요, 가룟 유다도요, 들어보지 못한 제자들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심한 꾸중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이 불과 삼, 사 절 지나서 베드로가요, 천국 열쇠를 받았다면 사탄이라고 심한 꾸중을 받겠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베드로라는 존재 위에 교회가 세워져서도 안 되고 세워질 수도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국의 열쇠는 진정한 신앙 고백의 결과일 뿐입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 이게 교회의 건전성, 진실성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잣대입니다. 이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고백 이후에 세워야 하고 세워지는 게 예수교입니다. 이 신앙 고백과 반대되거나 일치하지 않거나 변조하거나 변이된 것을 붙잡을 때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해도요, 그것은 예수교와 다른 유해한 신앙입니다. 베드로격의 목자나 천국 복음을 가진 특정 인물이나 예수의 영을 받았다는 사이비, 이 시대의 약속의 목자를 초석으로서 위해 교회가 세워진 바는 없습니다. 이천 년이 지났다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지 이천 년이 지났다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요, 변조, 변이, 진화시켜서 또 왜곡해서 특정인을 내세우는 방식으로 해석하고 그 사람의 초석 위에 교회를 세워야 한다고 주장한다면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새 종교명을 만들면 됩니다. 신천지의 경우 예수교가 아닌 이만희교로 불러야 하는 이유입니다.